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밑에서만, 밑에서만, 밑에서만 노는 줄넘기를 실패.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니블 여러분, 닌니가 드디어 줄넘기 학원에 다닙니다.
몇 번째죠, 줄넘기? 세 번째 가는 거죠. 왕초보!
이제 햇병아리 줄넘기 학원생 딱 일주일 됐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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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한 발뛰기. 예, 예, 한 번에 1000개! 저 멀리 있는 차를 어떻게 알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눈도 좋다, 눈도 좋아.
나 1.1이야.
줄넘기 학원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닌니 단짝 친구들과 함께 다니기로 한 줄넘기 학원. 줄넘기 학원 다닌 지 딱 일주일, 그러니까 지금이 딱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일주일 만에 줄넘기 고수가 되진 않았을런지 큰 희망을 가져보면서 <laughs> 오늘 닌니의 줄넘기 학원 같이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유후! 자기 사이즈에 맞는 줄넘기 줄 고르고 바로 연습 들어갑니다. 오, 예전보다 조금 뭔가 말이죠, 가벼워 보이지 않나요? 아직도 팔은 조금 많이 벌어지긴 하는데 뒤로도 뛰고 폴짝폴짝. 어이구 어이구, 뒤로 잘한다. 자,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뛰어봅시다. 오구오구, 발을 왔다 갔다 할 줄도 알고. 줄넘기 하다가 발에 걸린 사람은 먼저 이렇게 앉아있네요.
인진이,
출석 체크하고 있습니다.
미은이, 예율이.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운동하기 전에 몸풀기 해주고 있습니다. 준비 운동 스타트! 돌리고 돌리고. 얼마 전 닌니가 줄넘기 하는 영상 우리 니블리분들 많이 보셨죠? 그때 얼마나 쿵쾅 거리면서 그것도 다리에 피멍이 들게 연습하는 걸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셨습니다. 팔을 옆구리에 딱 붙이고 말이지, 가볍게 뛰어! 이런 댓글도 정말 많이 달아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니블 여러분들 하트 뿅뿅. 엄마야, 그것도 무슨 춤이야, 이 녀석이. 아이고야, 너무 정열적으로다가 돌리네, 이 장난꾸러기. 본격적으로 줄넘기 들어가기 전에 몸풀기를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스트레칭 쭉쭉!
반대로 돌려주세요.
자, 드디어 수업 시작됩니다. 줄넘기를 가볍게 돌리는 것부터 시작하고 기본 뛰기 하고 있죠. 팔이 옆구리에 예전보다 많이 붙어있긴 합니다. 물론 아직은 좀 멀어요, 멀어. 원래 닌니가 다니는 이 줄넘기 학원은 신나는 노래 팡팡 틀어놓고 그 리듬에 맞춰 줄넘기를 하는 곳인데요. 저작권은 소중한 관계로다가 음악을 못 들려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완전히 앉아주세요.
5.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Finish.
자리에 앉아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다시 시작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준비해주세요.
짧디 짧은 꿀 같은 5초 휴식을 뒤로 하고 다시 뜁니다. 스타트! 아이구야 닌니야, 하늘을 날아가겠다. 훨훨. 관장님께서 자세를 다시 바로 잡아주고 계세요. 팔 좀 붙여. 팔이 완전히 뻗어 있잖아.
하나, 둘, 셋, 높이.
4.
하나, 둘, 셋, 높이.
5. Finish.
자리에 앉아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이건 설마 기합이 아니고 <laughs> 운동입니다. 꿀 같은 5초 휴식 땡 끝.
번갈아 뛰기 60번.
번갈아 뛰기 오른발만 해서
Set. Action.
폴짝폴짝. 아이고 좋아. 다시 시작. 아이고 걸려요 걸려.
3.
그렇지 좋아. 개구리처럼 점프.
5. Finish.
자리에 앉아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한 발로 뛰기 각각 30번. 거꾸로 뛰기 앞, 뒤로 20번.
Set. Action.
아이고 계속 걸려요. 어이구 좋아 좋아. 한 발을 잘하네. 앞으로 한 발을 주특기로 해보자 닌니. 아이고구 그래도 먼저 이렇게 앉게 되네요. 뭐 일주일 됐는데 이 정도면 뭐 괜찮아 괜찮아. 토닥토닥. 5초 휴식. 꿀이다 꿀. 다시 시작. 30번 뛰어봅시다.
앞으로 30번, 뒤로 20번. 스윙 점프, 스윙 크로스 각각 10번.
이번엔 엇갈려서 줄을 잡고 뛰어보는데요. 아직 뛰기보다는 줄을 넘기는 연습만 하고 있습니다. 오우, 자세 좋아. 지금 팔꿈치 부상을 당해서 많이 아플 텐데도 엄청 잘 해내고 있어요.
5, 4, 3, 2, 1. Finish.
자리에 앉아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자, 마지막 이중뛰기 남았습니다, 여러분.
신난다 신나.
줄넘기 학원에 이렇게 색색깔의 줄넘기들이 있더라고요. 줄 길이가 컬러별로 달라서 실력대로 키대로 고르면 된다고 하네요. 훌라후프도 있네요.
5, 4, 3, 2, 1.
아이쿠, 팔꿈치 어쩔.
Finish.
자리에 앉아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폴짝폴짝 좋아요. 아이고, 귀염둥이들. 이번엔 이렇게 오른쪽 왼쪽으로 줄을 왔다리 갔다리. 관장님이 먼저 시범을 보이면 그 다음 학생들이 따라하고 있습니다. 친구들도 다들 잘 따라해주고 있습니다. 오, 좋아 좋아. 니블리 여러분들도 키에 대해 요즘 고민이 많나요? 얼마 전 간니닌니 키 성장 검사에서도 걱정할 만한 키가 나와서 엉엉 유유입니다. 특히 닌니는 반에서 키 번호가 5번. 에휴, 반에서도 평균에 살짝 못 미치는 키인지라 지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해서 원래는 수영을 다시 시작하려고 했다가 급선호해서 줄넘기로 바꿨죠. 줄넘기 학원에서 키 쑥쑥 크기를 기대해봅니다. 제발 플리즈. 으이끝! 좀 길게 좀 해보자 좀. 아이고, 어쩜 그렇게 바로 앉아. 어쩜 어쩜 저리 가볍게 뛰실까요? 오, 왔다리 갔다리 좋아. 아이고, 실패. 친구가 가져다준 물 꿀맛이죠. 수업은 계속됩니다.
박수 3번 시작. 박수 5번 시작.
그나저나 닌니, 한 달 후에는 중간에 실패해서 앉는 횟수를 좀 줄여보자. 한 달 후면 뭐 기본 뛰기 100개는 할 수 있겠지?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그네 동작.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돌리고 펄짝펄짝.
하나, 둘, 셋, 넷, 그네.
니블 여러분, 줄넘기 학원 다니시는 분들 계신가요? 보니까 오래 다닌 친구들은 거의 묘기를 부릴 정도로 엄청 잘하더라고요. 우리 니블리 분들 중에서도 분명 묘기 줄넘기 할 줄 아시는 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참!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줄넘기하고 키 크신 분들 제보 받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줄넘기 몇 달 하고 키 몇 센치 더 컸다. 뭐 이렇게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꼭이요. 닌니 키가 저보다는 조금 더 크길 바라봅니다. 170cm는 좀 너무 과한가? 꿈은 커가지고. 지금 앉지 않고 계속 뛰는 친구들 20명이 남으면 맛있는 간식 준다고 해서 지금 닌니가 친구들 성공하라고 간절히 빌고 있어요. 귀염둥이. 간식을 먹었냐고요? 그것은 비밀 비밀. <laughs> 자, 마지막 스트레칭 동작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닌니야, 앞으로 열심히 해서 엄마보다 더 키 큰 사람이 되자꾸나. I love you 하트 뿅뿅. 관장님과 하이파이브하고 인사하고 이제 다시 집으로 go go go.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